안녕하세요. 릴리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우리가 S로 시작하는 어, 이중 자음 네 가지 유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영어 단어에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정말 정말 우리 요거 잘 익혀두시면 영어 단어 읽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우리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S가 왔고요. 자, 자음 하나 더 올게요. 우리 이중 자음이니까 자음 하나 더 오면 M 이렇게 오는데요. 자, 발음 어떻게 되냐? 우리 S 발음 어떻게 하죠? 그렇죠. S. 다시 한번 S. 좋습니다. 어, 이거 스 하지 마시고요. S. 어, 약간 음산하게. <laughs> 자, 그 다음에 M은 발음 어떻게 해요? 그쵸? 요것도요. M 아니고 M. 자, 입술과 입술 팍 떼주세요. M, M, M. 마치 앞에 음이 있는 것처럼 M, M, M. 그죠? 어. 자, 우리 그럼 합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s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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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 어, 제가 마치 지휘자 같네요. sm, sm, sm. 그죠? <laughs> 자, 그러면 우리 방금 했어요. 얘 뭐예요? 그렇죠. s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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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 어, 너무 잘 읽고 계세요. 자, 그 다음에 얘는요, E니까 E고요. L이니까 L 돼서 합쳐서 L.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L. 그렇죠. L 됐죠? 자, 그러면 합쳐서 어떻게 될까요? 합치면 그렇죠. Smell. 다시 한번 smell. 다시 한번 smell. 그렇죠. 자, 우리 smell 하면 무슨 뜻이냐면 냄새나다. 음, 혹은 냄새를 이렇게 맡는 거 있죠? 어, 우리 냄새와 관련된 단어예요. 어, 누가 방귀를 낀 것 같아. 자, 그러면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음, smell. 그죠? <laughs> 죄송해요. 자, smell입니다. 자, 우리 영어 단어만 보고, 영어 단어만 보고 같이 두 번 읽고 넘어갈게요. Smell. 다시 한번 smell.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스엠은 어떻게 돼요? 그렇죠. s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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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 너무 잘 읽으셨어요. 자, 그 다음에 뭐가 나올까요? 오, 그렇죠. 여기서는요, I가 어, 마지막에 E, magic E를 만나서 장모음으로 읽힙니다. 그러니까 E가 아니라 I로 읽히겠죠. 합치, 합쳐서 읽을게요. I'll. 다시 한번 I'll. 좋아요. 자, 그러면 합칠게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자, 힌트! 여러분 알고 있는 단어예요. 으, 그렇죠. Smile. 다시 한번 smile. 좋습니다. 자, 우리 영어 단어만 보고 읽을게요. Smile. 다시 한번 smile. 좋습니다. 우리 어, 이왕 이렇게 된 김에 한번 웃고 갈까요? 어, 미소 한번 짓고 갈까요? 그죠? <laughs> 자, 이렇게 어, 미소 한번 짓고 갈게요. 자, 우리 영어 단어만 보고 두 번 읽겠습니다. 우리 이거 중요한 단어죠? 음, 같이 한번 읽을게요. Smile. 다시 한번 smile. 좋습니다. 이제 미소를 영어로 읽으실 수 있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에 갈게요. 우리 S 나왔으니까요. S.
S 나왔는데 이번에는 M이 아니라 뭐가 나올 거냐면 N이 나오겠습니다. N. N 발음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N, N. 이것도 느 아니고요. N, N, N. 제 혀 보이시나요? N, N, N. 그죠? 어, 그래서 약간 뺐다, 집어넣었다, 뺐다, 집어넣었다. N, N, N. 그죠? 어, 요것도 약간 앞에 은이 있는 것처럼. 자, 그럼 합치면 어떻게 될까요? 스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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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느. 자, 뭐라고요? 스느, 스느, 스느. 자, 여기다가요. 음, A인데, 어, 장모음으로 해줘야겠죠? 마지막에 magic E 왔으니까요. Ache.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합치면 어떻게 될까요? 합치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Snake. 다시 한번 snake. 뜻은요? 뱀이란 뜻이죠. 자, 우리 영어 단어만 보세요. 한글 보지 마시고 영어 단어만 보고 내가 읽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Snake. 다시 한번 snake. 그렇죠. 잘 읽으셨어요. 자, sn 한 번만 더 갈게요. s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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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n. 어, 너무 재밌죠? sn, sn. 그죠? <laughs> 자, 그 다음에 ack. 이번에는요. 어, 마지막에 magic E 왔어요? 안 왔어요? 안 왔죠? 그러면 단모음을 읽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ack. 이렇게 읽을게요. Ack. 좋아요. 자, 그러면 합쳐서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 발음해보세요. Snack. 다시 한번 snack. 자, 우리 snack 하면 이미 알고 계시죠? 왜 우리 스낵 코너 이런 데 있잖아요. 어, 거기 무슨 뜻이에요? 어, 간식. 간식이란 뜻이에요. 간식 혹은 과자. 어, 요런 거 snack입니다. 자, 우리 영어 단어만 보시고요. 영어 단어만 보고 두 번 읽을게요. Snack. 한 번 더. Snack. 그렇죠. 어, snack. 어, 좀 드세요. 어, 한 세 시, 네 시 정도의 snack. 간식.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S. S. 똑같죠? S. 자, 이번에는요. N이 아니라 T가 왔어요. T 어떻게 돼요? 그렇죠. T, T. 자, 이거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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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하지 마시고요. T, T. 자, 혀를 어, 뒤로 밀었다가 뺐다가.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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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보이세요? 음. T, T, T. 어, 침 튈 것 같아. <laughs> 자, 조심해야 돼요. 어, 여러분 온라인이니까 괜찮죠? <laughs> 자, 그 다음에 합칠게요. 어떻게 돼요? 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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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 좋습니다. 자, 그러면 스트, 스트, 스트 하고 여기 뒤에는요. Or, or. 그렇죠. Or 해보실까요? Or. 자, 이것도요. Or. 마치 or 이거 아니고요. R이니까 어, 구부려야겠죠? Or, or. 그죠? 어, 마지막에 er 할 때 혀를 이렇게 구부려서 구부려서 천장에 닿지 않게 or, or. 너무 좋습니다. <laughs> 자, 그럼 합칠게요.
Store. 다시 한번 store. 자, 우리 store 하면 우리 어, 요즘에 스마트 스토어 들어보셨어요? 음, store, store, store. 그죠? 어, 요 상점이란 뜻입니다. 상점, 음, 가게. 어, 요런 건데요. 요 st, st 할 때 뒤에 모음이 오면요. 우리가 T와 T, 어의 중간에 어딘가에 발음이 나요. 어, 그래서 store 이거보다는 약간 store, store, T에서 뜨로 가는 느낌. store, store, store 요렇게 발음해 주시면 조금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자, 우리 그렇다면 어, 요렇게 가는 느낌으로 음, 자, 영어 단어만 보고 두 번 읽을게요. 밑에 한글 보지 마시고 store 다시 한번 store 잘 읽으셨어요. 상점이죠? store. 자, 우리 요렇게 같이 한번 발음 읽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갈게요. 자, 에스티니까 어떻게 갈까요? 그렇죠. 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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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 자, 요번에는요. 음, 이피가 왔어요. Up. 그렇죠. Up. 잘 읽으셨어요. 자, 그러면 합치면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마찬가지. Stop. 다시 한번 stop. 다시 한번 stop. 좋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t에서 t 사이에 어딘가, 그죠? 자, 그리고 요거 뜻은 뭐예요? 음, 계단입니다. 단계 혹은 계단, 그죠? 어, 계단 혹은 단계. 어. 자, 우리 그러면 같이 한번 영어 단어만 보고 두 번 읽을게요. Stop. 다시 한번 stop. 그죠? 어, 마지막에 P 들릴랑 말랑하게 살짝 stop, stop. 어, 너무 잘 읽으셨어요. 자, 그 다음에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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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자, 마지막입니다. 요번에는 뭐가 올까요? 그렇죠. W니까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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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그죠? 이거 워, 워, 워 하지 마시고요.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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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그죠? 어, 재밌죠? 워, 워, 워. 이렇게 읽어보세요. <laughs> 자, 어, 가끔 이렇게 취해서 읽으면 너무 재밌어요. 자, 그 다음에 합칠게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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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워. 너무 좋아요. <laughs> 자, 그 다음에 방금이 어떻게 썼어요? 우리 일 초 전에 했습니다. 스워, 스워, 스워. 자, 그 다음에 이, m, 니까 합쳐서 im. 뭐라고요? im. 그렇죠. 자, 그럼 합쳐서 어떻게 읽을까요? 그렇죠. Swim. 한 번 더. Swim. 한 번 더. Swim. 그렇죠. 자, swim 하면 아시죠? 수영하다. Swim. Swim. 자, 우리 영어 단어만 보고 읽을게요. 밑에 보지 마시고요. Swim. 한 번 더. Swim. 좋습니다. Swim 합쳐져서 swim 같습니다. 자, 수영하다라는 거고요. 자, 마지막 단어 볼게요. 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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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워 하고요. 자, 여기 이, 응 합쳐져서 ing. 좋습니다. 우리 ing 얘는요 너무 많이 나와요. 너무 많이 나오니까 그냥 이거 자체를 ing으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뭐라고요? ing. 자, 애교 있게 ing. 그쵸? <laughs> 자, 합치면 어떻게 될까요? 합치면 여러분 발음해보세요. swing 이렇게 될까요? 자, 빨리빨리 가면요. 어떻게 되면 swing, swing, swing 이렇게 됩니다. swing 하면 이렇게 흔들리다. 어, 그래서 그네란 뜻도 있고요. swings. 그죠? 음. 자, 그래서 이렇게 swing. 아, 우리 골프 좋아하세요? 골프 할 때도 swing, 그죠? <laughs> 자, 어, 골프 못 치는 거 티나요, 그죠? swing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영어 단어만 보고 두 번 어, 읽고 마무리할게요. swing 한 번 더. swing 그렇습니다. 제가 swing 이렇게 알려드렸어요. 자, 우리 그렇다면 정리해 볼게요. 자, 우리 오늘 같이 학습한 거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어, 자, 연습 잘 하세요. 자, S니까 S, M 합쳐서 어떻게 썼어요? 그렇죠. 제가 요거를 밑으로 좀 내리겠습니다. sm, sm, sm. 자, 복습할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또 뭐 했었죠? sn 나왔었어요. 합쳐서 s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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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n. 좋습니다. 자, S에 우리 그 다음에 T 나왔습니다. 합치면 어떻게 됐어요? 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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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우리 방금 했어요? S에다 뭐 붙였어요? S, 워. 합치면 그렇죠. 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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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워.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요렇게 해서요. 이중자음 네 가지 같이 연습을 했고요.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영어 읽는 법 어, 계속해서 저와 함께 같이 신나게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